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십음도 일본어 글자 히라가나 가타카나를 드디어 다 배웠습니다. 오늘은 오십음도 마무리를 이제 할 텐데요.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히라가나 가타카나 직접 받아쓰기를 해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냥 교과서를 보고 베껴 쓰는 게 아니라 히라가나 가타카나를 여러분이 직접 외운 만큼 써보고 채점을 하라는 거였죠. 그거를 제가 과제로 제출을 하라고 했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죠. 이제 외운 만큼 쓰는 거죠. 자, 써볼까요? 아, 이, 우, 에, 모르겠어. 이게 글자가 생각이 안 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뭐 패스를 했다. 그 다음에 카, 키, 쿠, 모르겠어. 그리고 코 이렇게 쓰는 거죠. 그러고 나서 이가 이건 맞았고, 맞았고, 맞았고. 아, 이건 틀렸어. 뭐 또 뭐 X도 좋고요. 틀렸어. 여기 있는 글자는 뭐였어. 뭐 이런 식으로 채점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얼만큼 외워졌는지 스스로가 이제 평가를 해보는 걸 제가 과제를 냈었는데요. 혹시 아직 다 못한 친구는, 아직 과제를 제출하지 못한 친구는 선생님이 지금 설명한 대로 과제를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수업을 하다가 중간에 수행평가 얘기를 잠깐 할게요. 그래서 오늘 수업은 끝까지 들으시기 바랍니다. 물론 질문도 끝까지 들어오셨겠지만 오늘은 더 특히 주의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아래쪽에 보시면 행과 단, 탁음, 반탁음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요. 자, 이 내용들을 오늘 정리를 하는데 이걸 오늘 한 시간에 다 하지 않고 반 나눠서 오늘 탁음까지 여러분하고 정리를 하고 그다음 다음 시간에 나머지 것들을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여러분 교과서를 보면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교과서입니다. 교과서 1과 문자와 발음 쪽으로 가보시면 14페이지를 보시기 바랍니다. 14페이지를 보시면 자, 여기 볼까요? 14페이지를 보시면 여러분이 지금까지 배웠던 히라가나 글자들 표가 나와 있습니다. 뭐 이걸 표라고 말씀하셔도 되겠죠. 여기 표라고 나와 있잖아요. 이 표를 가리켜서 뭐라고 한다고요? 오십음도라고 합니다. 오십음도. 자, 그런데 여기 있는 이 글자들이 원래 50개다, 50개였는데 오십음도라고 하거든요. 50개의 음이 있는 표다. 그런 말인데 지금 보시면 50개가 아니죠. 글자 수는 굳이 세보진 않겠습니다. 원래 여기 있던 글자들이 없어졌어요. 여기 있던 글자들이 없어져가지고 지금은 50개의 글자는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요 마지막 글자는 따로 이렇게 뭐가 붙여져 있죠? 이 글자는 원래 이 글자에 나중에 첨가가 됐습니다. 뭐 그것까지 뭐 자세하게 아실 필요는 없고요. 이 표를 가리켜서 오십음도라고 한다는 걸 알아두시고요. 오십음도를 보는 방법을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십음도는 행과 단이라는 것으로 이제 보는데요. 설명을 들으시고 프린트 내용에 메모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아래 보시면은요. 단으로 듣기와 행으로 듣기가 있죠. 그렇죠? 자, 그러면 한번 행으로 듣기로 한번 가볼게요. 행으로 듣기로 갔더니 화살표가 이렇게 나와 있죠? 화살표가 이렇게 나와 있죠? 자, 방향이 어느 방향이죠? 방향이 예, 가로 방향이죠. 행은 그 오십음도 표를 가로로 읽는 것을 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맨 처음 글자를 따서 행을 붙여서 아행, 카행, 사행이라고 하죠. 그랬을 때, 자, 아행의 글자를 말해보세요 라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아행의 글자를 말해보세요 그러면은 여러분이 예, 아, 이, 우, 에, 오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행이 됩니다. 자, 그러면 사행의 글자를 말해볼까요? 사행을 뭐라고 하면 되죠? 사, 시, 스, 세, 소가 사행입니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행을 아시겠어요? 자, 그러면 행에는 이 가로줄로 가는 이 행에는 어떤 규칙이 있을까요? 이 가로줄에 있는 이 글자들의 규칙은 뭐죠? 아, 이, 우, 에, 오의 규칙은 뭐예요? 카키, 쿠케, 코의 규칙은 뭐죠? 자, 우선은 발음이 아, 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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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요? 에, 오 순서로 간다는 거는 이거 규칙이죠. 가로줄이 아, 이, 우, 에, 오 순서로 진행이 됩니다. 카키, 쿠키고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자, 보세요. 자, 이거 잠깐만요. 요 두 번째 카행을 한번 볼까요? 카행이 나와 있는 이 글자들 카키, 쿠, 케, 코는 카키, 쿠, 케, 코는 뭐가 공통이죠? 뭐가 공통이죠? 잘 보이시나요? 뭐가 공통일까요? 여기 알파벳 나와 있는 거 볼까요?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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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가 공통이죠. 그럼 이걸 뭐라고 하면 될까요? 행이라는 것은 가로줄인데 가로줄로 진행을 하는데 가로줄의 글자들이 아, 이, 우, 에, 오 순서대로 이 순서대로 진행을 하는데 자음이 같은 거죠. 자음이 같은 거. 자음이 같은 글자가 아이, 우, 에, 오 순서대로 진행이 되는 것이 행이다. 가로줄 오십음도에 가로줄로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시험에 뭐 예를 들어서 나행의 글자가 아닌 것은 또는 나행의 글자인 것은 이렇게 물어보면은 나니, 누네, 노에 해당하는 것을 찾으시면 되겠죠. 그러면 자, 행은 여기까지 정리를 하고요. 이번에는 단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이라는 것을 한번 가볼까요? 자, 단을 한번 클릭해 볼게요. 단으로 듣기 한번 눌러볼게요. 단으로 듣기를 눌렀더니 화살표가 이번에 좀 색깔을 달리 해볼까요? 정신이 없죠? 화살표가 이 세로로 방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단을 정리해보면 우선 단이라는 거는 오십음도에서 세로줄로 표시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세로줄에 표시가 되는데, 자, 세로줄의 맨 첫 번째 글자. 그래서 아단, 이단, 우단, 에단, 오단 이렇게 말을 하면 되는 거예요. 아까는 첫 번째 글자를 따서 가로줄 아행, 파행 이렇게 말한 것처럼 단은 첫 번째 글자를 따서 아단, 이단, 우단. 그럼 아단의 글자를 말해보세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내 아단의 글자는 아카사타 나하 마야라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세로 줄이고. 자, 그러면 순서는 어떻게 되느냐? 순서는 아카사타 나하 마야라 이렇게 됐잖아요. 이키시치 니히 밀리히 이렇게 됐잖아요. 자, 이 아카사타 나하마. 자, 이 첫 번째 글자.
A, K, S. 여기도 I, K, S. 이거는 뭐 이제 뭐 이 I, U, O는 자음이 없는 거니까요. 자, K, S, T, K, S, K, S, T, K, S, T 이렇게 나가죠. 그러니까 이 글자는 단은 자음의 순서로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음의 순서. 자음의 순서로 이제 진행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마치 우리나라 한글에서 우리 한글의 순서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렇게 순서가 나가죠. 자음이 거기에 모음이 붙으면 가, 나, 다, 라 또는 기, 니, 디, 리 이렇게 나가는 것처럼 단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음의 순서에 진행이 되는데 모음이 아, 이, 우, 에, 오가 붙는 거죠. 자, 그래서 세로줄로 가는 겁니다. 세로줄로 가고 자음의 순서대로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자, 이게 행과 단이라는 것이고요. 자, 이 부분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클리어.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오십음도 표 전체를 보는 방법을 봤는데요. 자, 여기를 자세히 보시면 요거 보여요? 요거? 청음이라는 게 보이나요? 청음? 이 오십음도 전체의 글자를 가리켜서 청음이라고 한다고 해요. 청음. 자, 청음은 뭐냐? 청음이라는 것은 한자로 써보면 이게 물수변이거든요. 거기에다가 푸를 청자를 씁니다. 그럼 이게 무슨 한자가 될까요? 푸른데 물이 있어요. 그럼 뭐가 될까요? 이게 맑을 청자예요. 맑을 청자. 그래서 청음이라는 것은 맑은 소리라는 뜻입니다. 이 오십음도에 나와 있는 이 글자가 맑은 소리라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서 맑은 소리냐? 기준이 뭐냐면은요. 이 맑은 소리의 기준이 뭐냐면 바로 성대입니다. 성대. 청음은 성대의 진동이 없는 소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대에 걸림이 없이, 그냥 바람이 쑥 빠져서 소리가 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예전에 자기소개 표현을 여러분에게 가르쳐 드릴 때 일본 사람들의 발음이 바람 빠지는 소리가 많이 난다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그게 바로 이 청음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 목에다가 이 목젖 있는 데 있잖아요. 목젖 있는 데다가 손을 한번 대보세요. 그리고 아무 말이나 해보세요.
여기 읽어볼까요? 이 부분 읽어볼까요? 그림에서 보이는 히라가나를 모두 찾아 쓰고 읽어봅시다. 그러면 성대가 울렸다 안 울렸다 그러죠? 이 성대가 안 울리는 상태를 청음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거 우리 발음하기 힘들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좀 세게 발음하는 거가 있기 때문에 자, 한번 이거 아이우에오 성대 안 울리게 한번 발음해 보세요. 아, 이, 으, 성대 울리죠? 이거 어려워요. 그런데 그러니까 그것까지 여러분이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여러분은 어차피 외국인입니다. 일본인이 아니니까. 아, 청음이라는 것은 소리를 가볍게 내는 거구나. 가볍게 소리 내고 바람 빠지듯이 소리 내는 거구나. 바람 빠지듯 소리 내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오십음도 이 표를 가리켜서 청음이라고 해요. 바람 빠지듯 그냥 살살 말을 하시면 되는데요. 자, 다음 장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오십음도 표를 가리켜서 청음이라고 하는데 청음만 있는 게 아니에요. 청음만 있는 게 아니고 이 탁음이라는 게 있습니다. 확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탁음이라는 거는 그러면 뭘까요? 탁음이라는 것은 아까 청음이라는 것은 청음은 맑은 소리다. 맑은 소리다. 성대 울림이 없다. 그러니까 바람 빠지듯이 말하는 소리라고 했죠. 탁음이라는 것은 반대의 개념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탁음이라는 것은 탁음 이쪽에 써드리겠습니다. 탁음이라는 것은 탁한 소리다. 기준이 뭐냐? 어떤 소리길래 탁한 소리냐? 성대가 기준이 되겠죠? 성대에 진동이 있는 소리다. 그러니까 성대를 강하게 진동을 시키는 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람이 덜 빠지겠죠. 자, 그런데 오십음도 표 전체가 탁음이 되는 것이 아니고요. 오십음도 표, 기존의 청음 글자에다가 점 두 개, 이 표시가 붙으면 이거를 탁음으로 읽어라. 탁한 소리로 내라. 이런 뜻이에요. 글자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점 두 개 표시를 하면, 기존에 여러분이 배웠던 글자에다가 점 두 개만 표시를 하면 탁한 소리로 내시오라는 표시가 됩니다. 어찌 보면 다행이죠. 새로운 글자를 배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 그리고 탁음은 오십음도 전체가 탁음 소리를 내는 것이, 전체가 탁음 소리가 나는 것이 아니고요. 일부만 탁음이 가능합니다. 일부만 탁음이 가능해요. 자, 그게 지금 여기 나와 있습니다. 자, 카, 키, 쿠, 케, 코에다가 이렇게 점 두 개를 붙이면 탁음이 되는데요. 이 카키, 쿠케, 코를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아까 금방 배웠던 예, 카행, 카행에 탁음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카키, 쿠케, 코에 탁음이 오면 어떻게 발음을 할까요? 여기 발음기호 나와 있죠? 카, 키, 쿠, 케, 코 이렇게 발음하던 청음을 가, 기, 그, 게, 고 이렇게 발음을 하는 거예요. 가, 기, 그, 게, 고. 한번 성대에 손을 대고 한번 말씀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디에 또 오냐면 사행에 와요. 사행에. 사, 시, 스, 세, 소 라는 글자에 탁음이 오면 발음을 어떻게 할까요? 여기 발음기호 나와 있죠? 자, 어떻게 하냐면 자, 성대 한번 손을 대보고 올 거예요. 자, 응 소리에다가 자 하시면 돼요. 응자, 응자. 에서 응을 빼시면 돼요. 자, 지, 즈, 제, 조. 다시 자, 지, 즈, 제, 조. 이렇게 발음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어디에 오느냐? 타행에 옵니다. 타행. 타행의 원래 발음은 청으로 하면 타, 치, 츠, 테, 토 이렇게 발음을 하는데 탁음이 오면 다, 지, 즈, 데, 도 이렇게 발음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자, 여기 보시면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기 보시면 발음기호가 같죠? 발음기호가 같죠? 자, 탁음이 오면 이 두 글자가 발음이 같아져요. 발음이 같아집니다. 이런 것도 알아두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또 어디에 오냐면 마지막으로 하행에 옵니다. 하행. 하행. 원래 하행의 발음은 하, 히, 흐, 해, 호 이렇게 발음을 하는 걸 탁음이 오면 바, 비, 부, 베, 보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아시겠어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넘어가요. 자.
자, 여기 보시면 아까 다시 설명하면, 자, 이 전체의 표는 오십음도입니다. 이 전체 표를 오십음도라고 합니다. 이 오십음도를 보는 방법은 행과 단으로 보는데 행은 가로줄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글자를 따서 아행, 카행, 사행 이렇게 가고요. 그래서 아이우에오 순서대로 발음을 하고, 자, 자음이 같은 것끼리 나열이 돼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카행은 같은 키역의 자음이 가진 카키쿠케코가 나열이 됐고요. 사행은 시오시 자음인 사시스세소가 아이우에오 순서대로 진행이 되는 거죠. 단이라는 것은 오십음도에서 세로줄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자음의 순서에 따라서 진행이 되는 것을 단이라고 했고, 이 오십음도 전체적으로 나오는 이 글자를 청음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청음은 맑은 소리인데 어떤 기준으로 맑은 소리냐? 성대 진동이 없는 소리라고 해서 맑은 소리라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다행히도 성대에 이 청음만 있으면 발음하는데 제약이 많잖아요. 그래서 탁음이라는 것도 있는데 탁음은 탁한 소리인데 어떤 기준으로 탁한 소리냐? 성대 진동이 있다는 거죠. 성대 진동이 있으면서 표시는 원래 기존에 배웠던 글자 위에 점 두 개만 찍으면 되는데 오십음도 전체가 아니라 카행, 사행, 타행, 하행에만 와서 발음이 탁한 소리가 된다. 까지가 오늘 배운 내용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어서 반탁음과 뭐 요음 등의 이제 추가 글자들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자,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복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잠시만요. 제가 수행평가 얘기한다고 했잖아요. 제가 금세 또 까먹었네요. 그래서 여기 수행평가 얘기 잠깐만 하겠습니다. 원래 수행평가는 제가 좀 여러 가지를 좀 보려고 했었는데요. 지금 상황이 여러 가지 수행평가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필평가를 높이고 수행을 대폭 낮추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일본어가 수행이 상당히 많습니다. 수행이 80%였는데 지금 짧은 등교계약 기간 안에 이 수행을 다 할 수가 없어서 수행의 퍼센트를 대폭 줄이고 지필을 늘리겠습니다. 수행도 수행의 평가 내용도 줄이겠습니다. 그래서 수행은 쓰기와 발표, 그 다음에 논술로만 보겠습니다. 발표는 따로 뭐 하는 게 아니고 수업 시간에 여러분이 수업에 적극적인 참여도입니다. 수업 참여도예요. 그러니까 지금 온라인 수업에서 과제 제출하세요 라고 했잖아요. 그 과제 제출을 제대로만 하시고 등교 계약하시고 나서도 수업에서 선생님이 수업 시간 이거 하세요 하는 거를 잘만 하시면 이거는 다 만점 받으실 수 있습니다. 쓰기는 이제 쓰기를 이제 시험을 볼 텐데요. 쓰기는 받아쓰기입니다. 받아쓰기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빈칸 채우기예요. 빈칸 채우기. 히라가나 가나 빈칸 채우기인데요. 자, 잘 들으세요. 히라가나만 수행에 해당합니다. 히라가나만이에요. 가타카나, 저기 이번 가타카나는 2학기입니다. 가타카나는 2학기 수행평가에 넣고요. 히라가나만 제가 이번 수행평가 받아쓰기에 들어가겠습니다. 가타카나를까지 하면 여러분한테 부담이 너무 크고, 왜 그럼 같이 배웠느냐? 같이 비교하면서 글자를 배울 필요가 있었고요. 그리고 미리 배워놓으면 상대적으로 2학기 때 여러분의 부담이 좀 적기 때문에 지금 가타카나를 부지런히 외운 친구는 나중에 2학기 때 훨씬 수월하실 겁니다. 이번 수행평가 쓰기 영역은 히라가나만 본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논술은 등교 계약을 하고 제가 수업을 한 다음에 논술은 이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발표는 그냥 수업만 잘 열심히 참여하시면 되는 거고요. 이제 쓰기와 논술만 수행으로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집필과 수행의 영역의 퍼센트는 계약 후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등교 계약 전 이제 다음 주 이제 등교 계약을 할 텐데요. 그때까지 히라가나 외우시는데 이 시험 언제 보냐면은요. 이 시험 언제 보냐면 등교 계약하고 등교 계약 이후 일본어 두 번째 시간에 보겠습니다. 일본어 두 번째 시간부터 시작합니다. 다시 설명합니다. 히라가나 받아쓰기 바로 시작하는데요. 언제부터 하느냐면 여러분 등교 계약 수요일날 하잖아요. 등교 계약하고 일본어 첫 번째 시간은 일단 다시 만났으니까, 처음 만났으니까 이제 간단히 설명을 해야겠죠. 일본어 두 번째 시간부터 이제 시작을 하는데 쓰기 시험은 한 번만 보지 않습니다. 최소 제가 한 3번까지는 볼 생각입니다. 3번까지는 볼 생각이니까 두 번째 시간부터 시작해서 연달아 계속해서 볼 겁니다. 그러니까 미리 히라가나 다 외워서 지금까지 고생하셨으니까 좋은 성적 거둘 수 있도록 다 외우시고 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행평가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